띠마다 행운의 날이 있다. 당신의 띠 지금 확인하세요. 쥐띠 사, 십삼, 이십이일 시작운이 좋고 거래에 유리한 날. 소띠 육, 십오, 이십사일 귀인을 만나는 날. 호랑이띠 일, 십, 십구일 추진력이 강해지는 날. 토끼띠 삼, 십이, 이십일일 재물과 인연운이 상승하는 날. 용띠 오, 십사, 이십삼일 큰일도 순조롭게 풀리는 강한 운의 날. 뱀띠 이, 십일, 이십일 정리가 잘 되고 금전이 붙는 날. 말띠 칠, 십육, 이십오일 명예운과 행운이 따르는 날. 양띠 일, 구, 십칠일 마음이 평안하고 일이 잘 풀리는 날. 원숭이띠 육, 십삼, 이십이일 계약운이 좋은 날. 닭띠 사, 십이, 이십일 복이 스며드는 날. 소확행도 기대해요. 개띠 이, 십, 십팔일 노력한 만큼 결과가 보이는 날. 돼지띠 오, 십사, 이십삼일 금전운 상승. 지갑이 두둑해지는 날. 운을 부르는 날 놓치지 마세요.